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 인생의 후반부에 접어들면서 많은 남성분들이 한 번쯤 경험하게 되는, 하지만 쉽게 말하기 어려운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전립선 건강과 남성으로서의 활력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아침에 일어나셨을 때 뭔가 다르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신가요? 예전에는 자연스럽게 있었던 아침의 변화가 이제는 느껴지지 않고 화장실에 가실 때마다 시원함이 사라진 것 같은 느낌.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그냥 나이 들면 다 그런 거지라고 생각하시며 넘어가곤 하시는데요. 오늘 이 시간만큼은 귀 기울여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제 이름은 김민수입니다. 삼십 년 넘게 노인의학을 연구해온 의사이자 지금은 직접 예순다섯의 나이에 접어든 한 사람으로서 말씀드립니다. 수천 명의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제가 깨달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우리 몸이 무너지는 것보다 그 무너짐의 신호를 모른 채 방치하는 것이 훨씬 더 위험하다는 사실입니다. 특히 남성분들께서는 나이가 들면서 전립선 건강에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체내에 남성의 정액이 오래 머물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 제대로 들어보신 적이 없을 겁니다. 의사들조차도 이 민감한 주제에 대해 명확히 설명해 주지 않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이야기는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닙니다. 모르고 지나가면 나중에 병원 침대에 누워 후회할 수도 있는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들려드릴 거. 강원도 시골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며 사셨던 김 어르신의 이야기입니다. 칠십 세가 넘어서면서 그분은 자주 화장실에 가야 하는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고 볼일을 마친 후에도 몇 방울씩 새어나와 속옷을 적시는 일이 잦아졌죠. 이 때문에 외출도 꺼리게 되었고 부부 사이도 점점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가장 큰 문제는 자신감의 상실이었습니다. 더 이상 자신을 온전한 남성으로 느끼지 못하는 상황이 된 거죠. 결국 병원을 찾아갔고 전립선 비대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의사는 앞으로 약을 계속 먹어야 한다고 했고 이 말에 김 어르신은 크게 낙담했습니다. 잠깐 여러분 그거 아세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됩니다. 클릭 한 번으로 제게 큰 힘을 주시길 바라요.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마을에서 또래 친구 최 어르신을 만났는데 그분은 여전히 건강해 보였습니다. 같은 나이대인데도 활력이 넘치는 모습에 궁금해진 김 어르신은 비결을 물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이야기를 듣게 됩니다. 바로 정기적인 몸속 노폐물 배출이 전립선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최 어르신은 이 간단한 방법으로 수술 없이도 건강을 유지했고 지금도 부부 관계를 유지할 정도로 활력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실제로 미국의 유명 의과대학 연구팀에서도 정기적으로 몸속 노폐물을 배출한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에 비해 전립선 질환 위험이 상당히 낮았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감소하는 이런 활동이 실제로는 건강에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 그런 것에 대한 욕구나 필요가 줄어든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의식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부분인 거죠. 우리 몸은 정말 신기한 시스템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사용하지 않는 기능은 점점 퇴화하게 되어 있죠. 사용하지 않으면 잃게 된다는 말이 바로 이런 의미입니다. 전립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기적인 자극과 배출이 없으면 건강을 유지하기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조금 부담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우리가 직면해야 할 진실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이런 변화들은 자연스러운 것이지만 그렇다고 무조건 참고 견뎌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적절한 관리와 대처 방법이 있다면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다소 부끄럽거나 민감하게 느껴질 수 있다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건강에 관한 한 부끄러움보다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특히 이 문제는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감의 문제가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전립선은 남성 생식 시스템의 중요한 부분으로 소변 배출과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전립선에 문제가 생기면 소변이 제대로 나오지 않고 밤에 자주 화장실에 가야 하며 심한 경우 통증까지 느끼게 됩니다. 이런 증상들이 생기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방법은 정기적인 전립선 자극과 노폐물 배출입니다. 이를 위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부부관계를 통한 자연스러운 방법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부부간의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은 신체적, 정신적 건강에 모두 좋습니다. 서로에 대한 이해와 배려를 바탕으로 적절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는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자기 관리 방법입니다. 이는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전립선까지 효과적으로 자극하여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건강관리법입니다. 이 방법은 약물이나 수술 없이도 특별한 도구 없이도 실천 가능하며 가장 자연스럽고 건강한 방법으로 전립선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이야기를 해볼까요? 앞서 말씀드린 강원도의 박 어르신은 친구 김 어르신의 조언을 듣고 전립선 건강관리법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부끄러움과 거부감이 있었지만 건강을 위해 마음을 먹고 실천했죠. 그리고 놀랍게도 약 한 달 만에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밤에 화장실 가는 횟수가 줄었습니다. 전에는 세 번에서 네 번씩 일어나야 했는데 이제는 많아야 한 번 정도만 일어나게 되었죠. 그리고 소변을 볼 때도 훨씬 시원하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소변 후에 속옷이 젖는 현상도 점차 줄어들었고요. 이런 변화는 박 어르신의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외출할 때 화장실 위치를 항상 확인해야 했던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밤에 충분한 수면을 취할 수 있게 되어 낮 시간의 활력도 되찾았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신감이 회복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런 긍정적인 변화는 박 어르신만의 일이 아닙니다. 저희 병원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비슷한 경험을 하셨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에 사시는 칠십 대 중반의 이 어르신은 약 이 년 동안 전립선 약을 복용해 오셨는데 이 건강관리법을 병행하면서 약의 용량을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또 다른 사례로 부산에 사시는 예순여덟 세 최 어르신은 전립선 수술을 앞두고 계셨는데 이 방법을 적극적으로 실천한 결과 수술 없이도 증상이 크게 개선되어 의사도 놀랐다고 합니다. 이런 사례들이 보여주듯 전립선 건강은 적절한 관리만으로도 상당한 개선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일관성과 꾸준함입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의 관리로는 충분한 효과를 보기 어렵습니다. 의학적으로 권장되는 빈도는 일주일에 적어도 세 번 이상입니다. 물론 개인의 건강 상태와 체력에 따라 조절할 필요가 있지만 규칙적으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제 좀 더 편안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사실 이런 주제가 다소 민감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솔직한 대화가 필요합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성기능 저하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지만 그렇다고 완전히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전립선 건강관리는 성기능 유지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우리 몸은 사용하지 않는 기능이 점차 쇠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성기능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기적인 자극과 활동이 없으면 혈액순환이 저하되고 관련 조직들이 약해지면서 점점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정기적인 관리를 통해 이런 기능을 유지하고 향상시킬 수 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많은 남성분들이 전립선 건강관리를 통해 성기능의 회복을 경험하셨습니다. 물론 이십 대나 삼십 대 때와 같은 수준으로 돌아가긴 어렵겠지만 칠십 대, 팔십 대에도 충분히 만족스러운 성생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인 만족의 문제를 넘어 부부간의 친밀감과 정서적 유대를 강화하는 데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는 어르신들이 많은데 배우자와의 친밀한 관계는 이런 감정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더 나아가 전립선 건강관리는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에도 기여합니다. 잦은 화장실 방문, 소변 문제, 통증 등의 증상이 줄어들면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해집니다. 외출 시 화장실을 찾아 헤매는 불안감에서 벗어날 수 있고 밤에도 푹 잘 수 있어 낮 시간에 활력이 살아납니다. 또한 자신의 몸에 대한 자신감이 회복되면 심리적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남성성의 상실감을 경험하는데 이런 건강관리를 통해 자신감을 되찾으면 우울감이 줄어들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가 생깁니다. 물론 이런 관리법이 전립선 질환의 완전한 치료법이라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심각한 증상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의 진료를 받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 이런 자연스러운 관리법만으로도 상당한 개선을 경험할 수 있고 약물이나 수술의 필요성을 줄이거나 지연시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런 건강관리법이 특별한 비용이나 복잡한 절차 없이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약을 사거나 병원을 찾아다닐 필요 없이 자신의 몸에 대한 이해와 관심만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처음 들으시면 다소 놀라실 수 있습니다. 그런 것까지 해야 해? 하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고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건강을 위해 매일 양치질을 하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듯이 이것도 우리 몸의 한 부분을 관리하는 방법일 뿐입니다. 실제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활력법을 통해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고 아침에 생기가 회복되며 부부관계는 물론 사회적 자신감까지 되찾은 사례가 많습니다.
기분이 좋아지고 수면의 질이 향상되며 심지어 전반적인 면역력까지 강화되었다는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 말씀드려 볼까요? 전립선 건강을 위한 관리법은 크게 세 가지 측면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바로 적절한 운동, 균형 잡힌 식습관, 그리고 정기적인 노폐물 배출입니다. 먼저 운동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전립선 건강에 특히 좋은 운동이 있습니다. 바로 골반 저근 운동이라고 불리는 것인데요. 소변을 참을 때 사용하는 근육을 의식적으로 수축했다가 이완하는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언제 어디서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텔레비전을 보면서도 버스를 기다리면서도 할 수 있죠. 방법은 간단합니다. 소변을 참을 때처럼 골반 근육을 오 초 동안 꽉 쥐었다가 오 초 동안 풀어주는 것을 열 번 정도 반복합니다. 이를 하루에 세 번 정도 하면 좋습니다. 이 운동은 전립선 주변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소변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가벼운 유산소 운동도 매우 중요합니다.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운동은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앉아있는 시간이 길면 전립선에 압력이 가해져 증상이 악화될 수 있으니 한 시간마다 오 분씩이라도 일어나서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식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는 특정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예를 들어 토마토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은 전립선 건강에 매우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토마토 소스나 토마토 주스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한 호박씨, 들깨, 아몬드 같은 견과류에 들어있는 아연과 오메가삼 지방산도 전립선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녹차에 들어있는 항산화 성분도 좋고요. 반면에 피해야 할 음식도 있습니다. 카페인, 알코올, 매운 음식, 짠 음식은 전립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가급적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물을 적게 마시면 소변이 농축되어 전립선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하루에 여덟 잔 정도의 물을 마시는 것이 좋지만 취침 두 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줄여 밤중에 화장실에 가는 횟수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정기적인 노폐물 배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는 두 가지 방법으로 가능합니다. 부부관계를 통한 방법과 자기 관리를 통한 방법이죠. 부부관계의 경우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빈도가 줄어드는 경향이 있지만 건강을 위해서는 가능한 한 규칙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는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배우자와 솔직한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건강을 위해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기 관리의 경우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 이런 활동이 불필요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건강을 위해 더욱 필요한 관리법입니다. 물론 방법에 있어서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자신에게 맞는 방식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활동에 대한 심리적 태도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이런 활동에 대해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을 느끼곤 합니다. 하지만 이는 건강관리의 일환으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치 양치질이나 운동처럼 건강한 몸을 유지하기 위한 자연스러운 행위인 것이죠. 실제로 제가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이런 태도의 변화만으로도 큰 효과를 보셨습니다. 죄책감이나 부끄러움에서 벗어나 자신의 건강을 위한 당당한 관리라고 생각하니 오히려 더 규칙적으로 실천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런 전립선 건강관리가 특히 중요한 시기는 언제일까요? 사실 예순이 넘어가면서부터 관심을 가지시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이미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했다면 지금 당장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박 어르신의 경우도 칠십 세가 넘어서 시작하셨지만 충분한 효과를 보셨으니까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런 건강관리는 단순히 증상 개선을 넘어 심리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 많은 남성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자신의 남성성에 대한 자신감을 잃곤 합니다. 하지만 적절한 관리를 통해 활력을 되찾으면 자신감도 함께 회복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건강한 성생활을 유지하는 노년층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 우울증 발생률이 크게 낮다고 합니다. 이는 단순히 육체적 만족감 때문만이 아니라 자신의 몸에 대한 통제감과 자신감이 높아지기 때문이기도 합니다. 또한 파트너와의 친밀감을 유지함으로써 정서적 안정감을 얻게 되는 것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많은 분들이 외로움과 고립감을 느끼는데 배우자와의 친밀한 관계는 이러한 감정을 해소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몇 가지 실용적인 팁을 더 드리겠습니다. 전립선 건강관리를 꾸준히 실천하기 위해서는 생활 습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규칙적인 일상을 유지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모든 건강 문제를 악화시키는데 전립선 문제도 예외가 아닙니다. 충분한 수면도 매우 중요합니다. 수면 부족은 면역 체계를 약화시키고 염증을 증가시켜 전립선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가능한 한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일어나는 규칙적인 수면 패턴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정기적인 건강검진도 잊지 마세요. 특히 오십 세 이상이라면 일 년에 한 번은 전립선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치료가 훨씬 쉽고 효과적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이런 건강관리는 혼자서 하기보다는 배우자나 가까운 친구와 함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서로 격려하고 지지하면서 꾸준히 실천할 수 있게 됩니다. 박 어르신도 친구 김 어르신의 조언이 없었다면 이런 변화를 경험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사실 처음엔 나도 믿지 못했습니다. 어떻게 그런 단순한 습관 하나로 내 몸이 달라질 수 있을까? 반신반의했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내 몸은 분명히 반응하기 시작했습니다. 소변이 달라졌고 아침에 몸이 가뿐해졌습니다. 무엇보다 내가 다시 살아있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엔 아침마다 이불 속에서 숨죽이며 다시 잠들기를 기다렸어요. 아내는 괜찮다고 했지만 나는 괜찮지 않았습니다. 남자로서의 자존심이, 아니 인간으로서의 존엄이 무너지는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이젠 다릅니다. 몸이 좋아지니까 마음도 밝아졌고 자연스레 부부 사이도 가까워졌습니다. 홍천 사는 박명수 어르신이 그러셨죠. 처음엔 반신반의로 시작했는데 두 달쯤 지나니까 소변 줄기가 달라졌다고. 예전엔 화장실에 서서 몇 분씩이나 힘을 줘야 했는데 이젠 금세 시원하게 해결된다고 하셨어요. 그 말 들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죠. 나도 똑같았거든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혼자 사시는 분들도 삶이 바뀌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전북 정읍의 이만수 어르신은 이 방법을 통해 다시 외출도 하고 친구들과 경로당에서 이야기꽃 피우며 웃게 됐다고 하셨어요. 몸이 편하니 마음이 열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회복됐다는 말에 나도 괜히 울컥하더군요. 무엇보다 이 방법의 진짜 장점은 약이나 수술 없이도 충분히 스스로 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처음엔 민망하고 어색할 수 있죠. 나이 들었는데 이걸 해야 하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하지만 그 민망함은 잠깐입니다. 건강을 되찾고 활력을 느끼는 시간이 훨씬 더 길고 값집니다. 난 요즘 사람들한테 자주 이야기합니다. 건강은 누가 챙겨주는 게 아니라고, 결국 내가 챙겨야 하는 거라고요. 병원에서 아무리 좋은 약을 줘도 내 생활이 바뀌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내가 매일 하는 행동, 그 습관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내가 지금처럼 느끼는 건강과 활력도 바로 그 습관에서 비롯된 거니까요. 이젠 더 이상 숨기지 않습니다. 이 방법은 창피한 게 아니라 오히려 당당한 관리입니다.
요즘 친구들 사이에서 이 얘기가 자주 오가요. 자네도 그거 해봤나? 하면서 웃으면서 말하지만 다들 진심입니다. 살아본 사람만 알 수 있죠. 몸이 달라졌을 때 느껴지는 감동을. 아내는 요즘 나보고 다시 신혼 같다고 합니다. 예전엔 어깨도 구부정하고 말수도 줄었는데 요즘은 아침마다 산책 나가자고 먼저 말하고 식사도 더 맛있게 먹어요. 잠도 푹 자고 무엇보다 사람들 앞에서도 당당해졌죠. 이 영상 보는 분들 중엔 아마도 아직 망설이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부끄러워서 또는 의심스러워서. 하지만 진짜 해보신 분들은 압니다. 부끄러움은 잠깐이고 건강한 삶은 오래 간다는 걸요. 약이나 수술보다 먼저 실천해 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것, 그것만으로도 얼마나 다행입니까? 이건 단지 전립선 하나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걸 계기로 몸 전체가 바뀝니다. 몸이 좋아지면 마음이 달라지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됩니다. 나이를 먹는다고 끝나는 게 아닙니다. 돌보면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 이 영상을 본 여러분, 더 이상 미루지 마세요. 내일 해야지 하다 보면 결국 평생을 놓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부끄러움은 금방 사라지지만 되찾은 삶의 활력은 오래 갑니다. 그리고 어느 날 거울 속에서 예전보다 더 젊어진 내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저는 노인의학 전문의 김민수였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건강은 돈 주고 살 수 없지만 이 정보는 여러분에게 무료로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백 살까지 건강하게 활력 넘치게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소중한 시간 긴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사연으로 여러분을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